네. 예빈아 좀 귀엽게 해주, 해주세요, 예빈 씨. 네, 이렇게. 아, 오, 오, 표정이. <laughs> 고맙습니다. 저 가운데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중앙 봐주시겠습니다. 어우, 눈빛이요?
네, 안녕하세요. 이동욱입니다. 아, 저는 최원 역을 맡았고요. 어, 아픈 딸을 위해서라면 어, 물불을 가리지 않는 그런 아버지 역할입니다. 어, 내의원 의원의 그 살인사건에 휘말려서 도망자 신세가 되는 예, 그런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제 그런 의술 활동을 하는 장면을 찍을 때 항상 그 저희 자문을 해주시는 한의사 선생님이 와서 저를 예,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어, 혹시라도 제가 어, 실수를 하거나 손동작이 조금 어색하거나 할 때마다 옆에서 다 이렇게 직접 잡아주시고 시범도 보여주시고 하기 때문에 예, 현장에서 거의 이제 그 선생님께 바로바로 배워서 예, 그렇게 하고 있죠.
오, 네.
네. 그 사극도 처음이고 아버지도 처음이라서 어, 이동욱이 잘할까라는 의구심도 많고 어, 어, 뭐 기대감도 뭐 조금은 있겠죠. 예. 어떤 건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그런 생각들을 어떻게 충족시켜 드려야 되고 또 시청자분들을 어떻게 만족시켜 드려야 되는지 굉장히 고민 많이 했고요. 예, 연구 많이 해서 연기했습니다. 자세한 결과물은 아마 방송을 보시면 예, 잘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신 있습니다.